차량 내 괴롭힘 방치, 당신의 가족도 위협받고 있다. 차량 내 괴롭힘 여기서 시작되는 심각한 문제. 우리 사회에서 점차 높아지고 있는 혼잡한 도로와 대중교통에서 차량 내 괴롭힘은 심각한 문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피해자 개인에게 뿐만 아니라 그 가족 주변인들에게까지 전파될 수 있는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아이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행하는 괴롭힘은 비단 본인에게만 그치지 않고 사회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괴롭힘 사례와 그 파장. 사례를 통해 이 문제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택배기사가 배송 중 차량 내에서 괴롭힘을 당한 사례를 보면 그 피해자는 택배를 받는 소비자에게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될 수 있습니다. 공사장 인부들이 차량을 지나치며 하는 불쾌한 발언이나 초등학생들이 차량 내 면전에서 보여주는 조롱은 단순한 순간의 악행일 뿐 아니라 상대방에게 심리적 상처를 남기고 그로 인해 가족과 친구들에게까지 그 피해가 전해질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 사회적 통제의 일환. 더욱 심각한 것은 조직 스토킹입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는 주변에서 들려오는 불쾌한 말과 조롱의 웃음을 들으며 매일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종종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외국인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천공항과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이러한 현상을 쉽게 목격할 수 있으며 이는 당신과 나 모두에게 해당되는 문제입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피해자에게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략의 표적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불안감으로 인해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으며 심지어 자아를 잃어버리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